강릉시 강동면의 양식장 밀집 지역. 지난 3월부터 철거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 건설공사의 일환으로 해당 부지를 정리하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철거 과정에서 일군 발암물질인 석면 해체가 불법적으로 진행됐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강릉 시민행동 등 6개 시민단체는 17일 기자회견을 열어 철거를 담당한 업체가 산업안전보건법과 석면안전관리법을 준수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철거된 석면 잔해를 제대로 밀봉하지 않고 처리했다는 겁니다.
보양 작업도 하지 않은 채 포대에 담아 작업장 내 이동이나 반출 시 석면 분진 피해가 불가피합니다.
이에 대해 공사업체는 석면을 담은 포대를 다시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처리하는데 환경단체가 2차 밀봉 작업 전 사진을 촬영한 뒤 의혹을 제기한 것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시민단체는 또 철거 현장에 오염된 작업복을 갈아입는 위생설비가 설치됐어야 하지만 이마저도 무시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석면 철거 담당 업체는 위생설비에 해당하는 샤워실은 물탱크 차량과 천막 설치로 대체했으며 작업 매뉴얼을 철저히 지켰다고 반박했습니다.
법규를 지키면서 공사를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석면법에 위배되거나 위반되는 사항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강릉 지역 시민단체들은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 건설 시공사를 석면관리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고 석면 불법 처리와 관련해 해당 공사업체를 고용노동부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노지영입니다.